바로 지금 도전하십시오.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야훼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야훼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출애굽기 칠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강봉수 박사님은 성공한 법관이었습니다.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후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이십팔 년간 판사로 재직했고 퇴임 후에는 구 년간 법무법인에서 고문 변호사로 일했습니다. 이처럼 평생을 법조인으로 살아온 그가 육십육 세에 돌연 사표를 내고 미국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마음에 품고 있던 물리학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변 지인들은 우리 나이에 박사학위 따려다가 암 걸리기 쉽다라고 말하며 그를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서툰 영어 실력과 생소한 물리학 이론이라는 장벽을 뛰어넘고 결국 유학 칠 년 만인 칠십삼 세에 물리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박사 학위를 받은 소감을 묻자 그는 미국에서는 졸업식을 commencement, 시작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다시 시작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은 우리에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팔십 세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고 아론은 모세보다 세 살 더 많은 팔십삼 세에 모세의 대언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꿈과 사명을 이루는데 나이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과 사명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지금 도전합시다. 지금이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